네, 안녕하십니까. 국내 암호화폐 최대 거래소 이 업비트로 세타필 보도록 할 텐데요. 영상 길지 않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2023년과 올 1분기 상승장 이후 계속해서 하락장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에 지금 현재 코인판 떠나신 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고요. 흥미 잃으신 분들도 많이 있으실 텐데 지금 저희와 정말 단한 번이라도 함께해 보신다라고 하신다면 이러한 하락장 속에서도 매일같이 수익 볼수 있게 안내해드리고 있고요. 현 시장에서도 정말 매일 같이 10% 이상의 급등락하는 코인들이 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같은 하락장이 저점 진입하기도 너무 좋고요. 다음 급등 코인들, 급등락하는 코인들로 인해서 오히려 빠르게 수익 보기 좋은 시장이다라고 오히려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한 이 세타플 같은 경우 곧 진입 자리가 반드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렇게 영상 미리 미리 업로드 해드리는 거고요. 그렇지만 지금 현재 자리에서는 하락 할 가능성 또한 매우 높기 때문에 지금 현재 당장은 진입하시면 절대 안 된다라고 같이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세타플 올해 1분기에만 약 300%에 가까운 상승률을 보여 주었고요. 지금 현재 추가적인 하락 이후 반등에 성공을 해었을때약 300%에 가까운 상승률을 보여 줄수 있다라기보다 최소한 전 1분기 전고점이었던 약 200원 가까이는 다시금 올라가 줄수 있을 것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에 입장을 하셔서 만약에 잘못 물려 계신 분들이라면 다음 상승장 어떻게 준비하면 되는지 다음 급등 코인은 무엇인지 안내받아 보시면서 일단 계좌 복구 먼저 하시길 바라겠고요. 그럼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어떻게 안내가 나아가고 있는지 숫자 7번과 함께 문자 한통 남겨주시면 저희가 어떤 안내 문자 드리고 있는지 짧게나마 말씀을 드리고요. 추가적인 내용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 6월 6일 목요일 저녁에 제 번호로 7번 문자 잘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그날 단타 코인 급등 코인 추천을 드리면서 코인은 밀크를 추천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진입가는 405원 이하에 진입하라고 말씀을 드렸고 익절가는 560원 손절가는 이전 저점이 이탈되는 기준인 390원 이렇게 신호를 드렸는데 짧은 손절라인이라 손익비가 매우 좋아 이을거 대비 얻을 게 훨씬 더 많은 자리였기 때문에 비중은 최대한 들어가 보시라고 이렇게 신호를 드렸고요. 여기에 대한 매수 근거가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이 밀크 초대형 호재와 이슈가 발생을 하였습니다. 동시에 비트코인 역시 추세가 전환되어 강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에서 이 밀크가 금일 가장 큰 상승률을 보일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양봉 캔들로 전환된 시점을 기준으로 진입하여서 매도세가 강해지면 전량 정리 예정입니다. 라고 이렇게 문자를 드렸는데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아, 이 당시... 밀크 관련 이슈가 큰 호재로 쏟아지고 있던 와중에 비트코인 역시 추세가 전환되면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었고요. 거래량과 거래대금 모두 가파르게 상승을 하던 시기에 밀크 역시 매수세가 당일 오전 9시 이후부터 정말 크게 나오고 있었고, 비트코인의 상승과 밀크의 호재 이슈로 그날 가장 큰 상승률을 보여줄 수 있는 건 바로 이 밀크다라고 생각을 하였고, 실시간으로 계속 차트를 보고 있던 와중에 양봉 캔들로 전환과 동시에 제가 이렇게 405원 이하로 진입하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매도가 같은 경우 역시 워낙 단시간 안에 급등이 나온 상황이라 긴 상승장을 가져가긴 힘들다고 생각을 하였고요 계속해서 집중하여서 밀크 보던 와중에 전 저항 구간이었던 이 580원 70원 부근 이 이상을 뚫고 나아가긴 힘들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정말 안전하게 단타로 560원 익절까 말씀을 드렸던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밀크 같은 경우 어느 지표 분석으로 미리미리 자리를 잡아보고 평상승장을 기다렸던 코인이 아니라 정말 말 그대로 갑작스러운 상승에, 즉, 급등이 나온 코인으로 실시간 대응과 실시간으로 차트와 시향을 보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던 코인 중에 하나였고요. 이분 같은 경우 이렇게 6월 6일 저녁에 문자를 남겨주시면서 다음날 저희가 드린 문자와 안내 잘 따라와 주셨다면 계좌 대비해서 정말 약 40%가 넘는 40%에 가까운 수익률을 정말 단 하루 만에, 단몇 시간 만에 기록하신 겁니다. 자 여러분 지금 비트코인이 올해 1분기 1억이라는 고점을 갱신할 수 있었던 이유로 ETF가 있었는데요 남은 2분기와 올해 남은 2분기와 3분기는 비트코인 반감기 이슈와 알트의 ETF 승인과 같은 이슈들로 하여금 정말 역대급 상승이 한번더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니까, 만약 이렇게 역대급 상승장이 다 나와주었던 이 2023년을 놓치셨다라고 하신다면, 앞으로 남은 2024년의 상승장은 절대 놓치면 안 되시고요. 앞으로 남은 상승장을 만약에 놓친다라고 한다면, 정말 다음, 이 다음 연도의 상승장은 정말 언제 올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아직도 기회가 남아있을 때이 좋은 기회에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이 기회, 남은 기회를 놓치지 말고 잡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과 함께 꼭 문자 한 통이라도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한통 남기는 거 절대 어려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저희 소통방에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매일같이 나오는 급등 코인들 다음 상승장 대비 저점 진입할 코인들 절대 놓치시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좋은 기회 잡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무료 수통방 정말 단 1원의 금전적인 요구 또한 없으며 정말 편안하게 다음 상승장 같이 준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타표의 조만간 반등과 함께 상승이 나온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고, 지금 현 자리에서는 절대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절대 진입하면 안 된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반등이 나오기 전인 이러한 현 자리에서 미리미리 저희 무료 수통방에 입장을 해 주셔서 실시간 진입가가 나왔을 때 같이 진입해 보시는 걸꼭 추천드리겠고, 저희 무료 수통방에서 어떻게 하면 다음 상승장 준비할 수 있는지 어떤 이렇게 지금 이런 하락장 속에서도 매일같이 수익 볼수 있게끔 안내해드리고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 바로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과 함께 문자 한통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과 저희 구독자분들만이라도 보다 높은 수익률 같이 기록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 드리겠습니다. 드디어 비트코인이 업비트 기준 하나로 약 1억을 찍어주었고요. 지금 역사적인 순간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그래서 저희 소개를 짧게만 말씀드리면요. 저희 일단 꿈이 있습니다. 내년을 목표로 지금 투자운용사 설립 계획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모든 코인 관련 정보를 무료로 오픈하면서 저희를 알리고 있는 시점이고요. 지금 작년부터 저희와 함께 해주신 분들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익률을 보고 있고요. 한 분도 이탈 없이 저희 잘 따라와주고 계십니다. 그만큼 저희와 함께 하고 있는 트레이더분들이 전부 대단한 트레이더분들이고요. 연락 주시는 분들 한분한분 한분 모두 각 전문 트레이더분들 배정시켜 드려서 대응을 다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연락이 조금 늦을 수는 있습니다. 지금 아무래도 불장이다 보니까 연락이 굉장히 많이 오고 있는 상황인데 그러다 보니 가다 문자 남겼는데 왜 아직까지 연락이 없냐라고 재촉을 해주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다 보니 연락이 조금 늦을 수는 있는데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 지속적으로 중복해서 남기지 시 않으셔도 되고요. 보통 그 다음 날이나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담당자 배정해서 다 연락을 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조금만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들만 보시고 코인 매수매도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있는데 그거 정말 한 안 되는 거고 바보 같은 짓입니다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실시간성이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이미 이 영상 자체가 아무리 빨리 올리고 빨리 본다라고 하더라도 이미 과거의 영상인 후행성 정보를 보고 있는 셈인데 거기에 매도가 설정 없이 너무나 소중한 투자금을 정말 쉽게 쉽게 넣는 분들이 생각보다 정말 많이 있으십니다. 더군다나 지금 같은 불장에 호재 영상들이 너무나 많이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더욱 주의해 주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결국 그렇게 혼자 들어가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분들만 하더라도 대부분이 평소에 바쁘신 뭐 직장인, 학생, 주부님들이신데 저희와 며칠만 함께 해 보시고 수익금 조금이라도 주면 안 되냐고 데려 여쭤 보시면서 이때까지 혼자하다가 손실 봤는데 지금 너무 고맙다라는 말씀을 해주. 입니다. 덕분에 저희도 힘이 많이 나고 있고요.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것에 대해 후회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내가 병에 걸려 아프면 최소한 동네 병원이라도 찾아가 보듯이 이 코인도 혼자 하시는 것보다 많은 사람들과 함께 하고 있는 저희와 저희 전문가와 함께 하시는 게 너무나 당연하게 리스크는 줄이면서 수익률은 높이실 수 있는 방법이고요. 지금 불장이 오면서 사실상 다시 한번 투자 안 하면 바보라는 시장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하루에도 몇십 프로씩 상승하는 코인들 나와주고 있는 시점에 최소한 계좌 대비 아무리 못 먹어도 일주일에 10% 이상은 수익 가져가야 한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저희 구독자분들만이라도 저희와 함께 언제 올지 모르는 이 불장 놓치시지 마시고 지금 현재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7번 보내주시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한통 남겨주셔서 지금 당장 앞으로 어떻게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각자 상황에 맞춰 포트폴리오 및 상담 다 도와드릴 거고요 강조드리지만 모든 자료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됩니다 되고 굳이 내돈 드는 건 지금 보내고 계신 문자 한 통의 통신료 정도이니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다 라고 하시면 그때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찾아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도 충분하고요. 감사 인사 진심 어린 감사 인사 한마디 정도로도 충분하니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과 함께 문자 한통 남겨주셔서 지금 같은 시장 실시간 대응 받아보시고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